4번 선만 해보세요. 네, 마음에 드시죠? 그러면 그거 꽉 누르신 다음에 3번 선까지. 네. 네, 3번은 지금 소리가 또 예쁘지 않아요. 지금 꽉 눌러서 지금 이제 이게 보세요. 우리 어르신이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꽉 누를 때 이걸 눌러야 되는데 누르면서 이렇게 내려와요.
네, 네.
이렇게 내려오면서 3번 선이 걸쳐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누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세워서 누르셔야 돼요. 이렇게 세워서 누르셔야 돼요. 해보세요, 다시.
손톱으로 안 누르고, 손톱으로 안 누르고 살로 눌러요?
네.
손톱 밑에 살로?
네, 4번 선, 네, 다시 말씀해 주세요.
손톱으로 하니까 자꾸 미끄러지는데요.
손톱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살.
손톱을 하시는 게 아니고 그 손가락 끝으로 세우셔야 돼요. 지금 만약에 손톱이 기시면 세우게 되면은 그 손톱으로 자꾸 눌려지게 되겠죠.
짧아요.
네, 해보세요. 네, 지금 4도 3번도 괜찮아. 그래서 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 2를 하지 마시고 4, 3, 4, 3만 잘 되시면 그 다음에 2, 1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께서 악기를 그래도 이제 처음에 딱 만지셨으니까 빨리빨리 하고 싶은 마음은 제가 충분히 이해가 가는데, 잘못하다가는 이게 아무리 연습을 해도 이제 어르신이 잘못 들게 되면 소리 예쁜 건 별로 관심이 없고 빨리 그냥 하고 싶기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4, 3을 먼저 확실히 한 다음에 그게 잘 되면 2, 1까지. 저희가 다음에 만나서 다시 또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은 요번에 4, 3만 계속 연습해 오셔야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튜닝. 지금 튜닝이 좀 틀어졌어. 그래서 소리가 예쁜 소리가 잘 안 나. 네. 그 연습하셔야 돼요. 네.
아유, 아유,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노래 해보죠. 제가 우쿨렐레 좀 뺄게요. 자, 이병희 어르신은 노래 많이 하셨어요?
나도 원래 음치예요.
아, 원래 음치세요?
예.
아, 네. <laughs> 궁금해요. 음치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음치가 돼서 노래를 듣는 건 즐기는데, 듣는 것만 즐겨요.
<laughs> 자, 네.
듣는 것만, 하는 거는 못하고.
네. 옆에 황창성 어르신 계세요?
네.
네. 이병희 어르신께서는 황창성 어르신을 부르실 때 어떻게 부르세요?
여보라고 부르죠.
여보라고 부르세요? 네. 여보, 사랑해. 한번 해보실래요?
여보, 사랑해.
네.
나도,
조금 더 위로 올려주실 수 있어요? 여보, 사랑해.
여보, 사랑해.
이렇게.
<laughs>
나도.
<laughs> 제가 이제 이병희 어르신과 황창선 어르신이 다 지금 같이 계시니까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이거 이렇게 하지 말까?
음치라고 그러셨는데 제가 뭐 사실은 뭐 노래 잘하시면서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셨겠죠. 그러나 제가 이제 이병희 어르신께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 아주 기초적인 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이정열 어르신과 유광재 어르신과 김대진 어르신 다 아시는 건데 제가 이병희 어르신을 위해서 한번 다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네.
네. 이병희 어르신은 잘 들으시고 우리 황창선 어르신께서도 만약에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첫 번째, 우리 사람의 목은, 그러니까 노래는 성대로 해요, 성대.
예.
사람은 성대가 있어요. 성대. 자, 노래하는 성대와 말하는 성대가는 같을까요? 다를까요? 생각해 보세요.
다르겠죠?
아, 달라요. 네, 황창성 어르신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는 같다고 생각했는데요.
네, 그러면 부부인데 얘기가 좀 달라지셨네요. 그러면 이병희 어르신은 왜 다르다고 생각하세요?
예. 말은 저음으로 하고 노래는 고음 저음이 다 들어가잖아요.
네. 아, 네, 그렇죠. 그럴듯하네요. 자, 황창성 어르신은 왜 같다고 생각하세요?
아유, 말도 높고 낮은 게 있잖아요. 똑같이.
네. <laughs> 그러면 두 분이서 결론을 내세요. 그러면 어떤 건지.
노래하고 말은 달라요.
네.
네, 우리 집 사람이 맞아요.
아, 네, 네. 야, 우리 황창성 어르신. 아, 이게 아내를 너무 사랑하신다. <laughs> 사람의 몸에는 성대가 있는데 말하는 성대와 노래하는 성대는 같은 성대를 사용해요.
어,
성대가 같죠. 성대가 두 개 있을 수 없잖아요.
맞아요.
네, 성대가 두 개 있을 수 없어서 같은 성대를 사용해요. 그러면 노래를 잘한다는 건 뭔가 하면 말을 잘하는 사람이 노래를 잘해요.
아.
근데 말을 잘한다는 게 조리 있게 말한다 이것도 있지만 아까 우리 황창선 어르신 말씀처럼 높은 얘기도 하고 낮은 얘기도 하는 사람이 노래도 높은 얘기도 노래도 하고 낮은 노래도 많이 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병희 어르신께 여보 사랑해 요 정도 갖고는 안 되고요. 여보 사랑해 오늘 잘 지냈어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한번 해보실래요?
여보 사랑해.
나도.
네, 네, 그렇죠. 네. 그 지금 높은 음이 평소에 안 쓰시잖아요.